흉조 고양이 떴는데? 되겠는데? 지렸다. 발반지 먹으면서 월시까지. 이러면은 지금 와! 네 번째 흉조템, 게다가 울부짖는 알까지. 와! 진짜 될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4천 프리즘 이제 버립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클릭!
시작부터 흉조? 설마? 죽상 나쁘지 않아. 첫 번째 흉조 죽상 나쁘지 않아. 락스타? 9흉조 락스타? 락스타로 가. 그러게 락스타는 좀 괜찮은데? 9흉조 락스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템방 제발. 좋다. 흉조 고양이 한 번만. 1스테이지에서 두 개 먹으면은 진짜 가능성 있어. 흉조 고양이 떴는데? 제발. 제발. 되겠는데? 지렸다. 9흉조 가보자. 아, 잠깐 이 판 소중하다 이거. 자, 13번째 뼈 나와서 상당히 셉니다. 근데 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요 지금. 아니요, 락스타로 계속 갑니다. 좋았어, 클리어. 일단 심장하고 최후의 저항까지만 이러고 갈게요. 부활 바로 빼겠습니다. 그리고 폭탄병을 먼저 유니크로 찍어. 좋았어. 자, 검은 몬스터 나오면 그때 부활 뺍니다. 자, 여기서 부활도 빼자. 부활 뺄게요. 아, 근데 좀 불안하니까 피 좀 빼놓고. 오케이. 오케이. 부활 빼고 심장 얻었습니다. 뼈 먹고 그림자 기사단 먹고. 제발 이 스테이지에서 딱 한 개 정도만 더 먹어도 thank you긴 한데. 9흉조 락스타 한 번만 해보자. 자, 패시브까지 쓰면서 시작합니다. 이러면 더 빨라요.
압도적인 힘.
아, 템방이 안 나오네. 아, 설마 이 스테이지에서 안 뜨나? 딱 하나만 더 먹으면 진짜 가능성 있는데. 제발 양이야. 와! 어둠 파편 미쳤다. 삼흉조 맞추고 갑니다. 보스 전에. 느낌 너무 좋다. 레이아나 자매. 패시브까지 써. 와! 아니 데미지 뭔데? 왜 이렇게 빨리 잡히는데? 와, 역시 흉조 락스타. 아, 이거 곤봉인 줄 알았다. 위스프드라. 아, 광인의 비명소리 의미 없는데 생명전환까지! 생명전환 들고 갑니다. 지금 나와도 풀 스택 쌓을 수 있어요. 이거 진짜 흉조만 맞춰지면 이번 판 진짜 대박인데? 아, 템방 안 나왔네. 일단 이따가 달의 반지 또 찾아야 되고. 제발 아이템방. 3스테이지에서 3개 먹으면은 진짜 거의 맞추기 너무 좋고, 2개 먹으면은 좀 안전빵? 아니다, 안전빵은 아니겠다. 지금 아직 3개밖에 없으니까 3개가 안전빵이겠다. 아, 하나 먹어야 되는데. 패시브까지 쓰면서 잡겠습니다. 3스테이지 중간 보스.
잡혀. 아, 저 전사 방어막이 너무 불편하잖아. 불편하면 뭐해. 이렇게 잡으면 그만이냐. 자, 드디어 락스타 레전더리까지 찍어갑니다. 이러면 더 빨라진다. 그리고 쿨감 공속 40% 찍어. 간다. 우와, 떴다. 발반지 먹으면서 월시까지. 이러면은 지금 마법 공격력 780%입니다. 월시까지 먹고 간다. 아, 근데 흉조가 3개에서 안 뜨네. 아니면 슬라임이라도 떠주던가. 부탁할게. 템방 제발 2개 정도는 먹어야 돼. 그래야지 어떻게 가능성이라도 보지. 아, 고양이 안 떴네. 아니야, 또 템방이다. 아, 진짜 안 뜨는 거 아니야? 아, 떴다, 떴다. 오케이. 와, 네 번째 흉조템 게다가 울부짖는 알까지. 진짜 이거 해줍니다. 자, 현재 사용조 울부짖는 알까지 먹으면 마법 공격력 벌써 1229%. 가자. 힘내라. 아, 패시브는 지금 없네. 괜찮아, 패시브 없어도 빠르다. 나이스.
이제 다 상관없고 이거 소니시어를 좀 먹자. 좋고요. 이게 검지를 안 써서 오케이! 미쳤다. 다섯 번째 흉조템까지. 흉조 너무 순조롭게 나온다. 4000 프리즘 저리 꺼져버려. 아니다, 승리의 바톤을 버려. 아! 아니 전기장 억까잖아. 템방 나온 거 좋은데. 아, 슬라임도 나와줘라. 아, 제발 템방. 와. 와! 와! 진짜 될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들? 4000 프리즘 이제 버립니다. 자, 남은 흉조템 3개, 슬라임 하나 뜨고 흉조 3개, 아, 2개 먹으면 9흉조 될 수도 있는데. 자, 가자. 그냥 가볍게 사제 나와주면 안 되나? 전사. 순삭. 자, 쿨감 공속 여기서 좀 더 올려주고 갑니다. 9흉조 락스타 도전 중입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해. 보스전 전까지. 이제 9흉조가 될지 안 될지 운명이 갈립니다. 이거 아직 근데 성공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될지 몰라. 진짜 냉정하게 보면 아직 확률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락스타 아직 월클 안 됐습니다. 템방 나와야 되는데 제발. 아니면 슬라임이라도. 슬라임 제발. 오케이, 템방.
근데 이래놓고 슬라임 안 뜨는 거 아니지? 흉조라도 떠줘 제발. 부탁할게 고양이. 오케이. 자, 하나 또 먹습니다. 이제 남은 흉조 2개, 7흉조까지 맞췄습니다. 2개만 더 찾자. 이거 슬라임하고 흉조 템방 하나로 깔끔하게 마무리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템방 제발. 아, NPC는 일단 안 떴고. 흉조! 와, 미쳤다. 8번째 흉조까지 바로 나왔어요. 자, 무한의 뼈 버리고, 이거 이제는 진짜 슬라임 하나 떠도 딱이고 흉조 하나만 딱 뜨면은 9흉조 완성이거든요. 진짜 각 보자 제발. 밑에 NPC 설마? 와, 나 슬라임인 줄 알았어. 딱 하나만 더 뜨면 돼. 제발. 고양이라도 제발. 혹시 고양이? 아, 고양이는 아닌데 템방 한 번 더 기회 있어요. 제발 여기서. 여기가 이제 거의 마지막일 것 같은데 슬라임은 안 떴다. 고양이 뜨기를 바래야 돼. 제발 마지막 흉조 제발 부탁. 기적처럼 고양이. 과연 이거 마지막 일 확률이 높거든요. 떠. 안 뜬 줄 알았어. 고양이 어디 갔어? 저 끝에 있었네. 9흉조 맞췄습니다. 자, 9흉조 락스타로 넘어갈게요. 클리어만 하면 된다. 지금 안 쓸라 그랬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미 쎄. 진짜 한숨 팍 나올 뻔했는데 괜찮아. 와, 슬라임 안 떴는데 이거는 진짜 기적이다, 기적. 클리어. 강박증까지. 잠깐, 강박증 먹어. 강박증 먹고 나머지 하나는 스킬딜 올리자. 예견된 고통. 이러고 넘어가. 몇 조각은 공격력까지 다 맞춰주고, 자, 이러고 넘어갑니다. 마법 공격력 2226%. 자, 초대용사.
아, 실수로 교대. 괜찮아. 꼬였지만 괜찮아. 두 번째 패턴. 나이스! 겁나 세다. 각인 개조는 개조된 뼈. 사실 이 흉조뼈 강화만 하는 건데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뼈각인 챙겨야 되니까 가져왔어요. 이대로 히든보스 도전해보겠습니다. 심장도 좀 있고 9흉조 마무리 해볼게요. 가자. 와, 벌써 반피야? 아니 벌써 반피였어? 아니 데미지 미쳤는데? 뭐 뼈를 복사한 것도 아닌데 이 정도면 와. 중간중간 기절도 먹어주시고요. 무적 패턴 안 보고 그냥 넘어가나요? 클리어. 당연히 이런 빌드는 경골이 최고야. 경골로 가. 9흉조 락스타 성공기 가자. 칼레온의 황제 알렉산더. 경골의 힘을 보여주지. 심장 좀 날렸지만 괜찮아. 각인 없는 락스타 맞아? 9흉조 있잖아.
부셔주고. 나이스! 마지막 할아버지만 조심하면 돼. 할아버지 조심하면은 못 잡을 수가 없다. 자, 할아버지 갑니다. 경골 채워. 짜라란. 성공하고 넘어갑니다. <laughs> 최고 데미지 뭐야. 와, 역시 9흉조 락스타는 강하다.